이제
바야흐로 반려동물 천만시대.
엎드려.
여기엔 경찰견, 맹인 안내견 등 사람을 위해 봉사하는 특수 목적견들도 있는데요.
큐야. 경찰견.
은퇴한 경찰견을 돌보며 스스로를 개에게 큰 빚을 진 사람이라고 말하는 이분, 김민철 씨의 일상 속으로 들어가 봅니다. 반려견 사랑이 극진한 분이 있다고 해서 찾아간 곳은 부산 부암동의 한 아파트.
네, 안녕하십니까? 들어오세요. 예. 아, 이쪽으로 오시면 저희 집 마당이 강아지가 있습니다.
드디어 반려견들이 모습을 드러냈는데요. 말티즈와 사모예드입니다.
아이고, 이쁘니. 큐. 보리.
야.
자, 엎드려. 동건이 엎드려. 보리, 하이파이브.
귀엽네요.
턴! 돌고, 돌고. 우리 보리. 오른손. 보리는 제일 사실은 마음이 아팠던 개죠. 정확한 나이는 추정밖에 안 됩니다. 유기견이다 보니까 현재로 한 7살 정도로 추정을 하고 있어요. 이 덩치 큰 하얀색 털 친구는요, 지인이 키우시다가 도저히 여력이 되지 않아서 저에게 잠시 임시 보호를 맡겼는데요. 보호를 하던 도중에 이제 정이 들어버렸어요.
그런가 하면 이 집의 터줏대감, 올해 14살이라고 하는데요.
큐! 이리 와, 큐!
사실 큐는 화려한 경력의 소유자입니다.
우리 최고 맏형 큐입니다. 서울경찰특공대에서 폭발물 탐지견을 하다가 이후 대한민국 1호 마약 탐지견을 했습니다.
와.
은퇴를 하면서 저희 집으로 입양을 오게 되었습니다.
아, 이렇게 귀여운 개가요.
폭발물과 마약 탐지견으로 맹활약을 펼친 큐는 나이가 들면서 건강이 악화되어 7년 전 은퇴했는데요. 다행히 민철 씨 집에서 생활하면서 많이 건강해졌다고 합니다. 경찰인 민철 씨는 현재 경찰견을 다루는 핸들러들을 교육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개는 사실 엄청 좋아하죠. 저보다 더 좋아했던 분이 있죠. 제 아버지가 수의사였습니다. 아버지의 영향으로 저도 이제 개를 좋아하게 되는데 자식을 하나 더 키운 것 같기도 하고요. 그 어떤 파트너보다 사실은 이 개와 함께하는 그런 경찰견은 더욱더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그의 반려견 사랑은 대단한데요. 오랜 세월 개와 함께한 이야기를 한 권의 책에 담기도 했습니다. 민철 씨는 스스로를 개에게 큰 빚을 진 사람이라고 말하는데요.
이 글은 그동안 개에게 얻었던 그런 감사함, 고마움들을 이렇게 제가 표현을 했던 말입니다. 경찰 생활에서 없어서는 안 될 이제 경찰견 파트너죠. 개로 인해서 항상 감사함을 느끼기 때문에.
우리 인간에게 많은 도움을 주는 견공들. 경찰견, 소방구조견, 맹인 안내견 같은 특수목적견들은 우리 생활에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존재입니다. 특히 가슴에 남는 견공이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 생각이 많이 나는 개가 있는데 저희 첫 파트너였던 레리라는 수색견이었습니다. 수색 중에 독사에게 물려서 순직을 하는 사고를 당해서 더욱더 마음에 지금까지 가슴에 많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도 해마다 가족들과 함께 레리를 찾고 있다고 합니다.
이리 와.
널찍한 테라스에서 뛰어노는 반려견들. 방학이라 집에 있는 두 아들과 아내까지 온 가족이 밖으로 나왔는데요.
아이고 똥 쌌다. 아이고.
세 마리 반려견의 뒤치다꺼리를 싫은 내색 한 번 없이 해주는 아들. 그리고 밥과 간식을 챙겨주는 것도 잊지 않습니다.
보리 하우스. 기다려.
마음이 다급한 아들.
먹어.
보기만 해도 배부르다라는 말을 아들은 반려견을 통해 느끼고 있습니다.
이거. 그 어릴 때부터 같이 살기도 했고 저 아버지 영향으로 좀 개를 많이 좋아하게 됐습니다.
그건 아내도 마찬가지. 반려견에 푹 빠진 남편 때문에 이사도 하게 됐다는데요.
아이고 잘해. 이 집도 남편이 <laughs> 마당 있는 거 알고 부동산에 막 알아보고 그렇게 이제 뭐 얘기를 해두고 이제 혹시 나오면은 이 집 말해주세요 하고 해가지고 알아보고 온 집이고요. 이제 강아지 키우고 싶어가지고 아빠 이게 안 된다라고 말을 하면 자기 차에 가서 같이 밤도 새고 이제 이랬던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해하려고 <laughs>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보리야, 목 좀 처분하자.
이번엔 견공들이 가장 좋아하는 시간, 산책을 준비하는데요.
자, 장군님부터 먼저 나가세요.
아, 엄청 신났어요. 지금 산책 간다고.
두 아들과 함께 산책에 나선 민철 씨. 덩치 큰 녀석들도 있다 보니 혼자서 반려견 3마리를 산책시키기란 쉽지 않은데요. 다 큰 아들 둘이 함께하니 아빠는 그저 든든하기만 합니다.
그 정자 옆에서 서자.
아들과 반려견들, 보기만 해도 흐뭇한 광경이죠.
그냥 가족이죠. 친구이자 가족입니다. 이제는 떼어야 뗄 수 없는 먼 친척보다도 더 가깝다고 할 수 있죠. 같이 지내다 보니까. 그래서 저희는 그냥 가족이라고 생각하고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가족 모두가 행복한 순간입니다.
다음 날 아침, 민철 씨가 큐를 데리고 외출에 나섰는데요. 이들이 도착한 곳은 다름 아닌 동물병원.
교수님 왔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예, 교수님 왔습니다.
큐.
예. 큐.
이리 온나?
<laughs> 예.
왔어?
이제 나이가 많아가지고, 예.
여기 별로 안 좋아하지?
어디가 안 좋나요?
어? 병원에 안 오고 싶지? 어? 검사 좀 한번 해보자. 알았지?
익숙한 듯 걸음을 옮기는 큐.
자, 올라오자.
어디 아프기라도 한 걸까요?
특별히 아프다기보다 이제 노견이다 보니까 이제 케어를 해줘야 되는데요. 큐를 데리고 진료하러 왔습니다. 건강검진이죠.
큐.
올해 나이 14살, 견공의 평균 수명이 10에서 15년 사이란 걸 감안하면 제법 많은 나이죠.
이제 나이가 있어서 백내장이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경찰견 은퇴 후 큐가 건강해질 수 있었던 데는 원장님의 공이 큽니다.
침대 좀 잡음 소리가 조금 나긴 해요.
예, 평소에 수의사 선생님은 유기견을 이렇게 데리고 오게 되면 또 간단한 진료도 봐주시고 정말 도움을 많이 주시는 고마운 분이십니다.
어디 아픈 곳은 없어야 할 텐데 검사하는 동안 애가 타들어가는 민철 씨. 혈액 검사도 빼놓을 수 없죠.
됐습니다.
아이고, 건강 상태 이렇게 보시기에 어떠세요?
지금 보면 큐는 그 건강 상태는 상당히 좋고, 그 다음에 뭐 단지 좀 백내장이 좀 와 있는 것은 나이가 먹으면서 생기는 병들이니까 어쩔 수 없고, 급여량도 평상시 하던 대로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행이다. 예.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예, 다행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큐, 다음에 또 보자. 건강해야 된다.
예.
결과가 좋으니 집에 가는 발걸음이 가볍습니다.
노견이라 사실 건강 상태가 좀 걱정이 되었거든요. 근데 그에 비해서 건강 상태가 전반적으로 양호하다고 하셔서 정말 마음이 좀 한결 가볍고요. 은퇴견으로서의 견생을 잘 보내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큐가 정말 건강했으면 좋겠네요.
며칠 후 반려견 3마리의 아빠 민철 씨가 오늘은 특별한 외출에 나섰습니다.
예, 오늘 부산시청 반려동물복지센터에서 반려견 문화교실 재능기부가 있어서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laughs> 반갑습니다. 예, 잘 지내셨습니까? 예.
지난 2017년 개소한 부산 반려동물 복지문화센터. 이곳에선 구조된 유기동물들을 보호하다가 입양시키는 일을 하고 있는데요. 현재 수십여 마리의 동물들이 평생 함께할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유기동물이 공고기간이 열흘 정도 되고요. 열흘이 지난 아이들 중에 입양 갈 수 있는 아이들을 데리고 와서 치료하고 미용해서 입양을 보내는 곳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처음에 이제 반려동물 문화센터라는 강좌를 시작했습니다. 그때 제가 부산에 경찰관으로 근무하면서 재능 기부를 하면서 이제 교육을 담당하게 되어서 인연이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이죠.
봉사자들도 왔는데요.
아이, 잘한다.
오늘도 봉사를 열심히 잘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여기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고양이, 강아지 등 수십여 마리의 동물들이 있다 보니 일손은 늘 부족한데요. 봉사자들은 센터 구석구석을 청소하는 등 여러 활동을 통해 동물들과 교감하고 있습니다.
제가 워낙 고양이를 좋아하기도 하고 고양이 입양하기 전에 이렇게 봉사하면서 고양이에 대해서 알게 좀 배우면 더 좋을 것 같아가지고 봉사하게 됐어요.
오늘은 봉사자들을 대상으로 강의도 재능 기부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이 청소도 하고 이렇게 만져주고 사회화를 해주는데, 사회화 교육이 어떻게 보면 인간과 우리 동물들이, 반려동물들이 공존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교육의 키포인트입니다. 보면 문제가 분명히 있었는데 내일 좋아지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인간과 반려동물 모두 행복할 수 있을까?
서너 번 정도 짖는 걸로 횟수를 줄인다라고 생각해야지, 다른 강아지들하고 약간 겉도는, 그리고 다른 강아지에 대한
이에 대해 늘 고민하는 민철 씨는 사람들에게 주저없이 자신의 지식과 생각을 나누고 있습니다.
친구가 포메라니안을 키우는데 네, 계속 다른 강아지를 보면 짖어서 뭐가 문제인지 잘 모르겠어요.
포메라니안요. 예. 예.
그냥
본능적으로 내가 잘 모른다, 아니면 새로운 환경에 온다 하면 짖게 되죠. 너가 지금 짖을 필요가 없어. 저 다른 강아지는 너에게 해를 끼치지 않을 거야 라는 그런 편안한 마음을 가지게 하는 거죠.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예.
강아지가 행동을 하는데 다 이유가 있고 그 이유를 고칠 수도 있고 진짜 노력을 통해서 함께 행복해야 되겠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더 행복하게 살게 해주기 위해서 노력하겠다는 마음도 가진 것 같고 주변에 강아지 키우는 친구들도 많은데 조언해줄 수 있는 내용도 많이 배운 것 같아서 좋았어요.
행복한 반려동물 생활을 위해서 박수 한번 치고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침부터 울리는 초인종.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예. 아, 들으시오. 예. 네. 얹어 놓으시면 돼요, 위에.
손님 모두 강아지를 꼭 끌어안고 오셨는데요.
예. 예.
정말 귀엽죠? 대체 어떤 모임일까요?
너무 귀엽네요.
오늘 오신 분들은 다 강아지로 인해서 이렇게 인연이 됐던 고마운 분들입니다.
가끔 이렇게 모여 강아지들과도 친구처럼 지낸다는데요.
예.
궁금해?
이분은 민철 씨 소개로 유기견을 입양했습니다.
아이고, 땡이 유기견 센터에서 한번 봤는데 이제 오늘 처음 보는데.
네, 딸만 둘 있다 보니까 아들 없었는데 막내 아들입니다.
예. 예, 좋은 인연이 돼서.
늦바람이 무섭다고 뒤늦게 강아지 사랑에 푹
아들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별 말씀.
빠지게 됐다고 합니다.
저는 뭐 유기견과 일반 돈을 주고 사오는 친구들과 차이가 있을까요? 예, 저는 그런 생각이었어요. 차라리 이 친구들이 더 마음이 와닿는 것 같아요. 마음도 아프고.
사랑이 요즘 좀 어때요?
지금은 이제 5살이 되기 때문에 조금 이제 되게 의젓해졌어요.
예.
얼마 전까지만 해도 못 말리는 사고뭉치였다고 하는데요.
저는 집안에서 너무 많이 짖고 그다음에 아파트니까 위층, 아래층 사람들이 전부 다
민원이죠.
민원이 들어왔었어요. 그래서 너무 힘든 상황이었는데 여기 있는 큐랑 같이 시간을 보내고 난 다음에 너무 좋아졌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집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저희 집 아들입니다. <laughs>
사람들의 인식이 바뀐다면 유기견이라는 말도 언젠가는 사라지지 않을까요? 민철 씨는 유기되고 고통받던 동물들이 새 가족을 만나 행복한 모습을 보면 그렇게 흐뭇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모든 반려견들은 행복할 권리가 있습니다. 이러한 개들이 인간과 공존하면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저 역시 많은 교육과 이런 행동 그리고 사람들에게 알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반려견과 함께하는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요!
은퇴한 경찰견을 돌보는 반려인의 한 사람으로서 또 경찰견 핸들러를 교육하는 전문가로서 오늘도 최선을 다하는 김민철 씨. 그가 그려가는 인간과 반려동물이 공존하는 세상에 여러분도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은퇴한 경찰견과 함께 살아가고 있는 김민철 씨 소개해드렸습니다. 두 분 너무 귀여워하시던데요.
네.
어떻게 보셨어요?
네.
뭐 반려견 역시나 귀엽죠.
<laughs> 맞아요.
아니 저 맨 앞에 김민영 아나운서 얘기했던 토백이도 그렇고요. 또 경찰견 큐도 그렇고요.
음.
이런 특수 목적견들이 이 인간을 위해서 봉사하고 희생을 했는데 예전에는 그런 시절도 있었대요.
어.
이게 다 끝나고 나면은 실험 기증되거나 또는 좀 안락사되는 이런 끔찍한 일이 있었다는데 지금은 뭐 법이 개정돼서 그럴 일은 없고요.
음. 아유.
다만 시간이 지나서 노견이 됐을 때 우리 인간들이 인간적인 마음으로 그 견공들을 더 예우를 해주는 그런 따뜻한 마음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맞습니다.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앞서 보신 반려동물 복지문화센터에는요, 아직까지도 입양을 기다리고 있는 동물들이 참 많았습니다.
네.
반려동물을 입양하는 문화가 더 널리 널리 확산되고 자리 잡길 바라봅니다.
그래요. 네.
김민철 씨는 지금 현직 경찰이신데요. 경찰견 종합훈련학교에서 경찰견을 다루는 핸들러들을 교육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인간을 위해서 일하는 경찰견들에게 우리가 너무 큰 빚을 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던데요. 그건 우리 모두가 가져야 할 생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반려동물 또 나아가서 동물과 인간이 공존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 모두 다 함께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